우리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우리 찾으셨으면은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사람에게는 버림바가 되었으나 하나님께는 택하심을 입은 보배로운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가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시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하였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함께 세워져가는 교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다시 한 번 더 인사하겠습니다. 새해에도 하나님과 동행하세요. 예, 새해가 밝았습니다. 2025년에는 이제 그 전년도들과 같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한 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가 한 해가 시작될 때 다들 마음에 품는 마음들이, 소망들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가장 먼저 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 소망을 품을 때에 그 소망이 하나님의 뜻과 맞춰져 있는지를 많은 기도를 통해서 행하시기를 바랍니다. 만약에 그 행한 소망들이 하나님의 뜻과 맞다라는 내 마음의 확신이 생긴다면은 이 1년 동안 어떠한 상황 가운데에서도 그 소망을 놓치지 말고 기도로 함께 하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흐르는교회도 이번 한 해를 통하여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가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한 해를 준비하면서 25년 주제표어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기도하던 중에 이번 한 해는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님들이 함께 더불어서 함께 세워져 갔으면 좋겠다라는 하나님께서 마음을 주셔서 함께 세워져 가는 교회라는 주제로 함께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한 해 동안은 특별히 같은 뜻과 같은 마음으로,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기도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날마다 우리가 하나님과의 올바른 관계가 세워지고 가정이 세워지고 우리 교회가 든든히 세워져가는 이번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가 함께 세워져 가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오늘 본문을 통해서 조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오늘 베드로전서라는 이 본문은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그리고 아시아와 비두니아 등에 흩어져 있는 이 그리스도인들, 우리가 흔히 말하는 디아스포라라는 이 사람들에게 쓰여진 성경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이 말씀이 쓰여진 목적은 무엇이냐면은 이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여러 가지 시험과 고난을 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각 지역에 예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흩어졌을 뿐만 아니라 그곳 가운데에서도 기존의 무리들, 기존의 공동체들과 여러 가지 마찰이 있고 어려움이 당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어떤 시험인고 어떤 시험을 당하였는고 라고 생각하니 바로 그리스도께 순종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들을 박해하고 배척하였다라는 것입니다. 그러한 자들에게 베드로는 이러한 어려움 가운데에서도 너희가 분명히 믿음을 신실하게 지켜야 한다 라고 이렇게 권면하면서 너희가 지금 비록 박해는 받지만 너희의 하늘의 상급은 이 땅에서 오는 상급이 아니라 하늘에 너희의 상급이 있다 라고 이렇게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강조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너희가 이 땅 가운데 소망을 두는 것이 아니라 하늘에 소망을 두고 하늘의 것을 바라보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무엇을 이야기하고 있냐면은 베드로전서 2장 1절과 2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모든 악독과 모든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모든 비방하는 말을 버리고 갓난아기들 같이 순전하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이는 그로 말미암아 너희로 구원에 이르도록 자라게 하려 함이라. 아멘. 그러므로 라고 하면서 모든 악독과 기만과 외식과 시기와 비방하는 말들을 버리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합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대할 때 물론 세상을 살아가면서 쉽지 않은 것이 사실입니다. 어떠한 사회생활을 하면서도 나 혼자 정직하게 나 혼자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 살아가고자 한다면은 어떤 사람이 나한테 해코지를 할지라도 성경 말씀대로 하면은 나는 그 사람을 더욱더 사랑으로 품어주고 손해봐야 되는 게 정상일지언데 우리가 삶을 살아가다 보면 어떻게 되어지나요? 그렇게 되지 않는 것이 태반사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그렇게만 살아가다 보면 너무나도 바보스러운 것 같고 우리가 손해보는 것 같은 마음이 너무나도 커서 마음의 어려움을 갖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분명하게 다시 한 번 더 강조하는 것이 무엇인가요? 그러한 것에서 떠나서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원하는 방향과 세상에서 흘러가는 풍조에 상관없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따라가라 라고 이렇게 분명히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날 우리에게 이야기하면 조금 더 와닿지만 오늘 본문을 듣고 있는 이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더 다가왔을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각지에 흩어져 있을 뿐만 아니라 그곳에서 너는 예수쟁이지 예수님을 믿지 라고 박해하는 그 가운데에서 너희가 너희 입술에서 시기와 악독한 이러한 말들을 버리고 자꾸만 신령한 젖을 사모하라 라고 이렇게 권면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어 너는 핍박받아 박해받아 고난받아 어려움 가운데 있을지라도 자꾸만 그 현상을 뛰어넘어서 하나님의 신령한 것을 바라볼 수 있도록 권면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인들에게도 자꾸만 권면하는 것이 무엇인고 하니 너희는 세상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해야 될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세상 가운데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려면 어떻게 되어지나요? 자꾸만 손해보고 연약해지고 연약해지는 것 같고 자꾸만 아쉬운 소리를 해야 되는 것 같고 이러한 과정들을 겪게 되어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그 상황 가운데에서 견딜 수 있는 이유가 무엇이라고 이야기하나요? 바로 그 다음 절에 베드로전서 2장 3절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2장 3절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아멘. 내가 손해볼 수 있고 악독한 말들을 버릴 수 있고 세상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더라도 세상을 미워하지 않고 사랑할 수 있는 이유가 어디에 있다 그러나요? 바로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이렇게 단서가 붙는 것입니다. 더 큰 가치를 아는 자만이 그 나머지의 가치 가운데에서 자유로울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들은 그 외에 다른 것들은 아무것도 아니었음을 알고 버릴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성경에도 비유하였듯이 1만 달란트 빚진 자, 그 빚을 탕감받은 자가 어찌 100데나리온에 왈가왈부하며 어찌 그 작은 것들에 우리의 감정들이 이렇게 왔다 갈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선제되어야 될 것은 무엇인가요? 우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는 것입니다. 이것이 되어지지 않으면은 다른 것들은 이렇게 다음 단계에 올라갈 수가 없게 되어진 것입니다.
그런데 한 가지, 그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맛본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그 흩어져서도 그리스도인이라는 이 딱지를 뗄 수가 없는 것이에요. 그곳 가운데에서 빛과 소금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다 보니까 세상에 여러 박해를 받게 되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돼요? 자신들의 믿음을 신실함을 지켜나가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인자하심을 맛보고 여러 가지 박해를 받는 자들에게 어떠한 것을 약속하고 계시나요? 베드로전서 2장 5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아멘. 그 한 사람 한 사람에게 하나님께 거룩하게 구별되어 신령한 집으로 세워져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장이 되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이 제사장이라 하고 하면 매우 특별한 직분이었습니다. 특별히 제사장 가문이라고 하면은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였던 자들로 특별하게 경건하게 구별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오늘날에는 어떻게 이야기하고 계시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해서 십자가를 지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은 모두 같은 하나님의 백성들인 제사장 가문이 되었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 이 구약의 3대 기름 부음 받은 직분이 있었는데 그것은 무엇이냐면은 왕이 있었고 제사장이 있었고 선지자가 있었습니다. 이 세 가지의 직분은 다른 직분들과는 다르게 특별히 하나님의 기름 부음을 받아 세워지게 되어집니다. 이 당시에 기름 부음을 받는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 구별되어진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조금 왕의 역할은 당시에 무엇이었냐면은 하나님을 대신해서 백성들을 다스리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제사장들은 어떻게 되어지나요? 그 백성들 가운데에서 백성들과 함께 삶을 살아가면서 그 백성들의 어려운 일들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역할을 감당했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선지자는 어떻게 했나요? 거처하는 곳 없이 이리저리 떠돌면서 하나님의 뜻이 임하였을 때 하나님의 뜻을 그 땅 가운데 선포하였습니다.
그러면 오늘 본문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왕의 본성을 지닌 구속받은 예배자들이 저와 여러분들이다 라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배자들로 저와 여러분들을 오늘날 불러주셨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이 가장 중요한 점은 무엇이냐면은 2장 9절 말미에 보게 되어지면 너희를 어두운 가운데에서 불러내었다라고 합니다. 그 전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저와 여러분들을 어느 순간 누구를 통하여 또 어떤 방법을 통하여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듣게 하여 주시고 그 복음을 통해서 그 어두운 죄악 가운데에서 건져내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들에게 주시는 직분이 무엇이냐면은 왕 같은 제사장들이다라는 것입니다. 그 왕 같은 제사장들인 저와 여러분들이 맡겨진 사명이 무엇인고 하니 그 뒤에 나오면은 우리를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일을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맡겨진 사명이 무엇이냐라고 한다면은 거룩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조금 어렵지만 간단하게 이야기하면 무엇이냐면은 내가 경험한 것, 내가 만난 그 하나님을 선포하게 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우리에 대한 콜링은 출애굽기 19장에 보게 되어지면 이 사건이 나오게 되어집니다. 이 사건은 무엇이냐면은 이제 시내산 앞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불러내어 주신 것입니다. 너희는 이제 나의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오늘날 신약에 와서 오늘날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는 어떻게 되어지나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 은혜가 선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은 이스라엘 백성들뿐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모든 자들에게 이 구원의 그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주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이 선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그리스도 그 이스라엘 백성들만 선택된 백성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들 모두가 하나님 앞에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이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그 말의 확증이 어디 나와 있냐면은 베드로전서 2장 10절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이제는 세상 가운데 흩어져 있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무엇을 선포하고 있냐면은 너희가 전에는 하나님의 백성이 아니었으나 택하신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이었으나 이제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너희도 하나님의 백성이고 긍휼을 얻지 못하였던 이방인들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을 얻은 너희도 백성이다 라고 이렇게 선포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너희도 마찬가지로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구별되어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를 기억하고 제일 먼저 그 은혜를 누리고 그 받은 은혜를 흘려보내주는 교회가 되어라 라고 이렇게 선포하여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단순히 이 복음의 말씀, 이 인치심 말씀들이 왜 중요해? 라고 한다면은 우리가 성경을 조금 더 살펴보면 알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가장 중요했던 것, 그들에게 가장 뿌리가 되었던 것은 무엇이냐면은 물론 선택받았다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보다 앞서 그 선택받은 하나님의 백성 되는 걸 왜 중요했냐면은 구약 가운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약속하신 그 하나님의 약속들이 너무나도 중요했기 때문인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맺으셨던 그 약속들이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동일하게 선포되어진다는 말씀이 오늘 본문의 말씀인 것입니다. 너희가 전에는 내 백성이 아니었으나 이제는 너희도 내 백성이고, 너희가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으나 이제는 너희 또한 긍휼을 얻은 백성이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쉽게 말해서 너희도 이제는 나의 언약 가운데 놓여있는, 하나님의 약속 가운데 놓여있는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라는 이 선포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흩어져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는 어떻게 돼요? 이 하나님의 복음이 얼마나 달콤하고 위로가 되었는지 모르는 것입니다. 오늘 2025년을 살아가고 있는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이 나의 삶 가운데 아무런 힘이 안 되는 것 같고 나에게 어떠한 원동력이 되지 않는 것 같을 때에 여전히 이 성경 말씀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에게 하시는 그 약속들이 오늘 본문 말씀의 그 선포를 통하여서 나에게 하시는 하나님의 약속이 되어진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늘날 위로받을 수 있고 그 말씀에 힘입어 나아갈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흐르는 교회가 그러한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과 아무런 상관없는 교회가 아니라 하나님과의 온전한 하나님의 백성 되어지는 그 관계에 되어진 교회로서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누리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내가 먼저 누리고, 아까도 이야기했다시피 그 3절에 주의 인자하심을 맛본 자들이 먼저 되어야지 그 인자하심을 흘려보내줄 수 있는 자가 되어지는 것입니다. 내가 그 인자하심을 맛보지 않았는데 어떻게 그 인자하심을 흘려보내줄 수 있겠냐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가장 먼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올바르게 세워가야 되는 것입니다. 이번 2025년간에 우리가 가장 중요하게 여겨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하나님과의 온전한 관계를 세워가는 것입니다.
하나님과의 예배가 온전히 세워지기 위해서는 우선 그 관계가 회복되기 위해서는 예배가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만나주시는 보편적인 방법입니다. 그래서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의 교제가 일어나고 어떠한 문제를 입고 왔을지라도 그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만져주심으로 그 문제들이 해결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이 예배가 온전히 세워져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진 뿐만 아니라 그 세워진 삶들이 우리의 삶으로 풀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이 또한 정말로 중요합니다. 예전에 우리가 조금 알지 못하였을 때에는 어떻게 됐냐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만 세워가면 되지 라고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교회를 나가지 않고 세상을 떠돌아다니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하나님을 믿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세워가고 있어 라고 이렇게 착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분명한 것은 무엇이요? 이것은 착각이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은 하나님과의 관계를 온전히 세워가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뜻을 따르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냐면은 분명히 개인에게도 하나님의 뜻이 있지만 더한 것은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흘러가게 되어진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세워가는 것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공동체를 세워가시는 것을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를 나가지 않는 사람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하고 이야기하다 보면은 안타까운 점이 무엇이냐면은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 그 사람들 사이에서 상처를 받아서 교회를 나가지 않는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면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일하실 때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이번 2025년에 우리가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사용하여 일하십니다. 특별히 교회를 사용하여 일하십니다. 교회가 아무리 욕먹어도 아무리 핍박받아도 중요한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하는 공동체이기 때문입니다. 그 안에 사람들이 아무리 안 좋고 썩어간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그 공동체를 정화시킬 수 있는 분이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공동체 가운데 말씀이 살아있고 예배가 살아있기만 한다면은 그 공동체 가운데에서는 여전히 소망이 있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교회에 상처받은 자들에게 중요한 것은 무엇이에요? 그 상처를 치료할 곳은 어디예요? 바로 교회다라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는 이 공동체 안에서 회복을 누리지 못하면 어떻게 되어지나요? 세상 가운데에서 자꾸만 똑같이 동일하게 자신과 하나님과의 관계만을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어디 있어요? 자신 개인에게도 있지만 공동체 가운데에도 있는 것입니다.
제가 흔히 이야기하지만 그 성령의 특징 중 하나는 무엇이냐면은 자꾸만 흘러가는 성질이 있습니다. 성령의 흐름은 고여지는 것이 아니라 공동체 가운데 계속해서 흘러갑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질서라는 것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셨습니다. 가정의 질서는 누구예요? 아버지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이 세워지려면은 아버지가 먼저 하나님 앞에 세워져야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어떻게 돼요? 목사를 통해서 흘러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각지의 공동체는 어떻게 돼요? 믿는 사람들을 통해서 그 공동체가 하나님의 성령이 흘러가게 되어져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 중에 나로부터 시작되리라는 찬양이 있습니다. 너무나도 중요한 것이 왜 나로부터 시작되어지냐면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바로 세웠을 때 그 공동체는 나로부터 변화되어 갈 수 있는 가능성이 얼마든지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도 여전히 찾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갈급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을 하나님께서는 오늘날 부르셔서 예배를 통해서 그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흐르는 교회는 2025년 동안에 말씀을 세워감으로 예배를 세워감으로써 함께 세워져 갔으면 좋겠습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온전히 세워져 갔을 때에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을 경험하시는 한 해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그러기 위해서 내가 먼저 하나님 앞에 변화되어지고 말씀 가운데 엎드려지고 주의 그 인자하심을 맛보는 한 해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새해를 기대하고 준비하면서 우리 흐르는 교회가 정말로 하나님 앞에 서기를 소망합니다. 거룩한 산돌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 되는 거룩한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는 개개인이 하나님의 은혜를 충분히 경험하시는 한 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떠한 상황과 여건에서도 3절에서와 같이 너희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았으면 그리하라 라는 이 말씀을 기억하고 그 말씀하신 대로 우리가 먼저 주의 인자하심을 맛보고 세상 가운데 손해보고 세상 가운데 낮아지고 세상을 섬겨갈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되기를 그렇게 살아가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그런 한 사람 한 사람들이 이곳에 모여서 우리 흐르는 교회 공동체가 만들어가고, 그리고 우리의 모습을 통해서 이 근방에 믿지 않는 영혼들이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 교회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의 모습을 볼 수 있도록, 그래서 하나님이 온전히 우리 교회를 통해서 일하실 수 있는 이번 2025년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찬양.